지금부터 네 인생에서 그 어떠한 목적지도 정해두지 마. 목적지를 정해놓고 달리다가 길을 잃지. 그럼 그건 방황이야. 지금 너처럼. 근데 아무런 목적지 없이 달리다가 길을 잃지. 그럼 그건 방랑이야, 방랑. 지금 나처럼. 내가 학교 선배로서 팁을 하나 줄게. 애초에 목적지 정해두지 마. 뭘 해야겠다는 생각도 그냥 갖다 버려. 그냥 내 본능이 알아서 가게 둬. 그래야 길을 안 잃어버려. 그 미지의 땅에 날 던지는 순간 그때 비로소 방황이 아니라 방랑이 시작된다. 방랑이. 응?